안녕하세요. 티에이 이경준입니다. 교수님께서 처음 수업을 시작하실 때 하시는 인사가 있는데 저도 그 인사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네, 이 강의에서는 Piazza 플랫폼에 대해 소개하고 구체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iazza는 학습 플랫폼으로서 큐 앤 에이, 과제 제출란, 강의 영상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교과목에 대한 모든 것을 히즈넷 대신에 Piazza를 사용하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히즈넷이 아니라 Piazza에 자주 방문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Piazza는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먼저 Piazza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시면 다음과 같은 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Sign Up 버튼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아이디가 이미 있으신 학우님들은 이 작업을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 Sign Up 버튼을 누르고 Students Get Started라는 버튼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Search Schools라는 창이 어, 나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한동대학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동 Global University가 여기 있죠? 네, 이것을 클릭해 주셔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곳에는 학기를 이제 선택하는 창인데요. 저희가 지금 강의가 찍고 있는 시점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리고 일 학기 이 기준이기 때문에 스프링 이천이십이로 세팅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클래스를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수강 신청하실 때 강의 코드 있죠? 과목 코드. 네, 그 과목 코드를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김영석 교수님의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의 활용 과목 코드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학기에 김영석 교수님의 강의를 두 개 이상 들으시는 학우님들은 클래스 일뿐만이 아니라 클래스 이나 클래스 삼 등에도 나머지 강의 과목 코드를 찾아서 입력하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의 활용이라는 강의 과목 코드를 적었고요. 이제 밑에 어, 과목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하셔서 Student에 체크를 하시고 Join Classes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되는데요. 이제 이곳에서 학교 이메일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Submit Email 버튼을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은 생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Piazza 홈페이지로 돌아가서 이제 로그인을 해서 다음 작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Piazza 등록까지 마치셨다면 로그인 하시면 다음과 같은 이런 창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왼쪽 상단에 이제 과목 코드, 이제 본인의 잘 과목 코드가 맞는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제가 Piazza에 대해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며 과제 제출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큐 앤 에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을 하다 보면 궁금한 내용 혹은 이해가 잘 안 되는 내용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 Piazza에 접속해서 학우들에게 질문을 올리시면 됩니다. 질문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학습자 모두가 볼 수 있는 entire class 질문과 특정인에게만 볼 수 있도록 하는 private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습하면서 궁금한 점이나 이해가 잘 안 되는 질문은 entire class 질문을 통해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가끔 질문을 하려고 했, 했는데 이게 너무 답과 직접적인 내용을 포함하는 질문이거나 다른 학우들에게는 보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은 private 질문으로 티에이와 교수님께만 보이도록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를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과목 코드가 맞는지 확인을 하셨다면 오른쪽 두 칸을 지나서 큐 앤 에이 탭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큐 앤 에이 탭을 클릭을 하시고 여러분들은 이 큐 앤 에이 탭을 앞으로 많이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큐 앤 에이 탭을 클릭하면 그 밑에 아래에 이제 다양한 폴더들이 존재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폴더들은 바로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오면 왼쪽 끝에 New Post라는 파란색 버튼이 보일 텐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 해당 창이 이렇게 글을 작성할 수 있는 창으로 바뀌는 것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가장 위에 post type이 있는데 이 post type은 어, 해당 글이 어떠한 종류인지를 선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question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post 투에서는 이제 제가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entire class 질문과 private 질문이 여기에서 선택 가능하게 됩니다. 이 수업을 듣는 모든 학우들에게 오픈하는 질문으로 올리고 싶다면 entire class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private 질문으로 해서 티에이나 교수님께만 보이도록 하는 질문을 올리고 싶다면 Individual Student or Instructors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Individual 버튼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버튼을 누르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제 해당 창에 누구에게만 보이도록 할 건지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private 질문을 하고 싶다면 이 individual 버튼을 누르고 나서 입력창에 instructors를 입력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인스만 입력을 해도 여기 밑에 instructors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여 밑에 instructor, instructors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었다면 성공적으로 instructors에게만 보이도록 설정이 되, 됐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Select Folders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제가 아까 폴더에 대한 설명은 조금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이 부분이 어, 바로 그 폴더와 관련된 항목입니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질문을 어느 폴더에서 볼 수 있을지를 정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질문은 exercise 원과 관련된 질문이다 한다면 exercises의 이엑스 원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혹은 그 외의 질문이다 하면은 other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폴더들은 그 여러 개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나 해도 그 질문을 이제 하나의 질문이지만 다양한 곳에서 동시에 어, 확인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올리고자 하는 폴더에 체크를 하셔서 그 질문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summary 부분입니다. 이곳은 본인의 질문의 제목을 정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내 질문의 요약이 무엇인지 이곳에 간단히 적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Details입니다. Details에는 총 세 가지의 에디터를 제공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Rich Text Editor이고, 두 번째는 Plain Text, Text Editor이고, 마지막은 Markdown Editor입니다. 이 Rich Text Editor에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이제 bold나 이제 기울기, 그리고 왼쪽 오른쪽 정렬, 가운데 정렬, 그리고 이제 파일 첨부, 그리고 코드 작성, 네, 등등의 그런 기능을, 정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Rich Text Editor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Plain Text Editor는 말 그대로 그 메모장처럼 글씨만 쓰는 에디터이고, 여기 Markdown Editor는 이제 Markdown 언어로 작성할 수 있는 에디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Rich Text Editor를 클릭을 하고 이제 제가 한번 예시로 질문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ummary에 질문 예시입니다 라는 이제 제목을 적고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이제 내용을 적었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게 맞췄다면 이제 글을 올리기만 하면 되겠죠. 밑에 이제 post my question to 라는 주황색 버튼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셔서 질문을 올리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질문을 올리기 전에 눈치를 채신 학우님들도 계시겠지만 왼쪽에 보면은 새롭게 나온 그런 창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작성하고 있다가 실수로 혹은 어, 다른 탭을 이제 여러분들이 클릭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게 되었을 때, 그리고 다시 내가 아까 작성하는 곳에서 다시 글을 작성하고 싶을 때에 여기 다시 New Post 버튼을 눌러보시면 아까 작성하고자 했던 글 내용들이 여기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해보시면 아까 이제 작성했던 그 내용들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을 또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Post 이 버튼을 눌러서 이제 질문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질문을 올렸고요. 이제 아까 저희가 exercise 원과 other라는 폴더 두 개의 폴더에 올렸는데 여기 보면 exercises에 이엑스 원과 other라는 폴더에 올려졌다라고 여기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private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여기 private하게 질문이 올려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위에 폴더가 있었죠? 이 폴더에서 이제 저희가 엑서사이즈에 이엑스원에다가 올렸기 때문에 이엑스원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제 이엑스원 폴더에 올린 글들이 이제 쭉 앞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함께 열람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filtering, filtering on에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X를 누르면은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laughs> 만약 entire class로 질문을 올렸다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도 그 질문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질문을 본 사람 중에 누구든지 어, 답변을 달 수가 있겠죠. 또한 좋은 질문이거나 좋은 답변이라면 여기 보이는 good question을 이제 눌러서 좋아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good question을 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질문을 또 하시고 또 질문에 답변도 많이 다셔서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이 많이 하신다면 다 이게 학습 참여도 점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 교수님께서 이제 학기 말에 이것들을 환산해서 엑스트라 포인트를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워서 남 주자라는 한동대학교의 가치를 마음껏 뽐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이제 과제 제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제출도 역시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New Post 버튼을 눌러서 이제 글을 작성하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post type을 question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어, 이 post to인데요. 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과제 제출은 다른 학우들에게 답 유출을 피하기 위해서 다 private하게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과제 제출 시에 꼭 individual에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Entire class에 체, 어, 체크를 하셔서 종종 점수를 감점 받거나 아니면은 점수 자체를 못 받는 학우님들이 종종 어, 발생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꼭 과제 제출 시에는 individual 버튼에 체크하셔서 어, 점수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걸 체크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죠. 여기에다가 instructor를 네, 입력을 해서 이거를 체크하셔서 이 부분에 instructor라고 잘 나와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내 과제가 엑서사이즈에 만약에 엑서사이즈 투와 관련된 과제다. 그러면 이엑스투의 폴더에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summary 부분인데요. 아까 이제 질문 같은 경우에는 질문의 제목이라든지 아니면 질문의 요약을 summary에다 적었는데 과제 제출 같은 경우에는 그것과 달리 이제 여러분들의 학번과 이름을 이제 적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과제 제출할 때는 이제 학번, 과 이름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제 과제물을 또 업로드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제 rich text editor를 이용을 해서 과제물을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보이시는 이제 네모 박스의 화살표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어, 과제 파일을 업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서 한번 과제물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고 Upload a new file이라는 이제 버튼을 누르셔서 이제 파일 하나를 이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numpy tutorial 어, 삼 다시 이 IPython 노트북 파일을 하나를 이제 업로드를 했고요. 이렇게 잘 들어왔다면은 어, 업로드가 잘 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을 제가 소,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또 어, 큐 앤 에이와 관련돼서 이제 질문을 할 때에 코딩, 본인이 했던 그런 코드와 관련된 그런 질문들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이 Code Block이라는 그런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회색 박스가 나오는데 이곳에다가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어, 나중에 질문을 올렸을 때 어, 상당히 이제 가시성이 좋게 어, 그 코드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Code Block도 잘 이용을 하신다면 질문을 올릴 때 좀 더 수월하게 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능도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과제물을 잘 올렸다 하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Post my question이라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서 과제를 잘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private하게 과제를 제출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과제를 제출하고 나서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exercises에 이엑스투에 제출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이 폴더에서도 이엑스투를 누르면은 이렇게 과제 제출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이퍼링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클릭해서 이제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티에이들은 이것을 이 파일들을 이제 다운을 받아서 이제 어, 채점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큐 앤 에이부터 과제 제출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강의 영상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맨 위쪽 탭으로 가서 큐 앤 에이 오른쪽에 보시면 Resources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Resources 탭을 클릭하시면은 강의 영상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은 Lecture Date라고 나오죠. 이 부분은 이제 강의 영상 날짜가 나오게 나오는 건데요. 이 부분에서 이제 강의 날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하이퍼링크로 되어 있는 강의 제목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을 하셔서 강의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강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이제 시청이 가능하니까 미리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Resources 탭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강의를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Piazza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티에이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학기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